안녕하세요. 피티인폼 소속의 우영석 물리치료사입니다. 오늘은 구로디지털 단지에 있는 강남삼성신경외과에서 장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여기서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어깨 환자를 대상으로 평가를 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에 따라서 도수치료나 운동을 실시를 해서 전후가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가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20살 때 체대 입시할 때 조금 아팠고 군대에서 농구하다가 한번 팔이 빠졌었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좀 계속 충돌이 나는 상황이.
네네. 충돌 위치가 약간 앞쪽인가요? 뒤쪽인가요?
앞쪽이 좀 요즘에는 심한 것 같아요.
앞쪽이 조금 더 심한 것 같은데?
예전에는 뒤쪽이 심했는데 웨이트 많이 하고 나서부터는 앞쪽이 좀
손을 위로 돌리는 동작에서 조금 더 심한가요?
프레스하는 동작에서, 네,
프레스 동작에서 앞으로 밀 때, 뒤로 갈 때가 걸리네요. 그죠?
회전을 할 때 좀 이렇게 해요. 이 상황에서 좀 많이
뒤로 딱 빠지네.
이게 운동할 때 좀 많이.
그죠? 제가 평소에 어느 동작을 했느냐에 따라서 정렬 상태가 좀 많이 달라지거든요, 사실. 그래서 날개뼈 부분이 잘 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또 충돌이 발생하고 안 발생하고가 있기 때문에 날개뼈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육안으로 볼 때도 왼쪽, 안쪽, medial border 여기가 좀 떠 있거든요, 봤을 때. 떠 있고, 상방회전 각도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안쪽 각도가 조금 떠 있는 경향이 있고요. 보통 이 상완 골두가 앞으로 밀려 있으면 충돌이 또 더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상완 골두의 위치를 보면 그렇게 앞으로 벗어난 것 같진 않거든요. 상완 골두 위치는 제자리에 있는데 날개뼈 자체가 약간 앞으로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충돌이 발생하고 있는 거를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쇄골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땅까지 이제 거리를 재요. 길이를 쟀을 때 차이가 있으면 앞쪽으로 조금 말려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부터 테스트를 몇 개 해볼 건데 그전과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나거나 통증이 발현이 되면은 말씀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말 그대로 통증 유발 검사라서 아픈 게 이제 당연한 거고 아프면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프시죠?
네.
어깨를 오른쪽 손 위에 올려보시고 위로 쭉 한번 들어보시는 거예요. 통증 있나요 혹시? 오케이. 앞쪽 부분이 좀 짚이시죠?
네.
통증 있으신가요? 지금 괜찮으시고. 엄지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제가 밑으로 내려볼 건데 그대로 한번 버티시는 거예요. 자, 시작. 힘. 괜찮으세요? 아까 딱 소리 나는 그 동작을 한번 해보실까요? 평소에 지금 통증은 크게 없으세요?
잘 때 통증이 자기 전에 진짜 많이 해요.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지금도 돌아가네요.
어?
조금 낮긴 한데.
근데 느낌이 더 좋은, 괜찮아지는데?
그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까보다는 면발음도 덜 하다, 그죠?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지금 봤을 때 어깨 복합체 자체가 사실 상완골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유기적으로 움직여야지 잘 움직이게 되는 건데, 날개뼈가 떠 있는 거를 평가를 해봤을 때 여기가 지금 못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떠버리는 이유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깨져서 그렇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인위적으로 SRT 테스트라고 뒤로 쭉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음,
잡아드린 상태에서 돌렸을 때 상대적으로 날개뼈가 이렇게 돼 있던 게 잡아들인 상태니까 충돌이 조금 덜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결국 궁극적으로는 날개뼈가 상대적으로 불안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 봤을 때 벤치프레스 할 때도 사실 한번 느껴보시면 여기가 더 많이 컨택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보통 후인 하강이라고 하잖아요.
네.
고중량을 치다 보면 여기가 과도하게 뭔가 닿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거 한번 느껴보시면 그렇거.
아, 맞아요.
예, 결국에는 밀어주는 힘이 적절하게 받쳐줘야 되는데 날개뼈는 계속 들리는데 밀어야 되니까 억지로 그런 동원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평가하는 이유가 운동도 많이 해보셨으니까 아시다시피 코어 중심점이 잘 잡혀야지 팔도 잘 올라가는 거고, 벤치프레스 하실 때 고정점이 좋아야지 힘이 잘 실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충돌이 있으신 분들 보면 코어가 되게 약해가지고 흔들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집힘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쵸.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인위적으로 코어에 힘을 주게 한 다음에 팔을 올렸을 때 괜찮아지면 코어에 조금 약화가 의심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똑바로 서신 다음에 자, 여기 한번 살짝 밀어보세요.
네. 음,
오케이. 그러면 지금 약간 배 쪽에 긴장감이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두 팔 만세 해봅시다. 오케이. 조금 편안함이 느껴지시나요 혹시?
걸리는 느낌이 덜하긴 해요.
덜하긴 해요.
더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밀어주시고.
보통 견갑골이 앞쪽으로 말려 있는 거는 소흉근이 짧아져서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근육을 한번 풀어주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시원한데요?
그죠? 이게 그 대흉근 밑에 있는 근육이라 가지고 좀 안속 깊숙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대흉근보다 훨씬 작은 근육이긴 한데 문제가 엄청 많이 발생하는 쪽이거든요.
근데 저는 스트레칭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네.
운동할 때 벽에 이렇게 대가지고 소흉근 늘리는 거 아니 그거 해주면 그래도 그나마 좀 통증이 덜하긴 하더라고요.
그죠. 예. 그죠. 예. 그죠? 굽힐 때도.
근데 시원해요.
여기가 조금 아플 겁니다.
와, 좀 아픈데 시원해요.
시원해요.
다 참을 만한 정도의 통증 시원해요.
사실 그 치료사마다 약간 그 강도의 차이는 있긴 한데요.
네.
그 선호하는 방식이 저는 이제 조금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게 해야 몸이 좀 전체적으로 이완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견갑거근이라는 근육이 날개뼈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근육이거든요. 이 날개뼈 위쪽 각에 붙어가지고 목까지 쭉 연결되는 부위이긴 한데 이쪽으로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완골이 전상방으로 가면서 찝힘이 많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상완골 자체를 뒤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동시킬 필요가 있어요. 정상적인 움직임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이 마사지건을 이용해가지고 쓸어내리거나 뒤로 보내면서 정상적인 움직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갑골 주변 안정화를 위해서 플랭크 운동을 좀 해볼 거거든요. 자세를 취해주시고, 그렇지. 엉덩이 살짝 내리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혹시 통증이 좀 있으신가요?
크진 않아요. 그냥 좀 불편한 정도?
지금은 조금 불편한 정도? 지금 플랭크 운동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 이 이유가 어깨뼈가 지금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어깨뼈 자체를 중립 위치로 이렇게 딱 세팅을 해줌으로써 어깨 충돌을 방지할 수 있고 견갑골 주변의 안정화로 인해서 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어깨의 안정화 운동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랭크 운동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앞뒤로 치다가 좌우로. 자, 하나, 하다가 좌우로 둘, 앞뒤로 좌우로 셋, 뒤로 좌우 넷. 자, 한 번만 더. 자, 좌우로. 자, 그만. 천천히 내려보시고 견갑골 모으기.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하실 때 팔이 펼쳐진다는 느낌보다 견갑골이 먼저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견갑골이 잘 잡혀 있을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 코어와 동시에 견갑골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만 더. 이걸 잡으면서 올려주시고, 다섯, 오케이, 내려주시고.